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 4학년에 재학 중인 대학생 김민지입니다. 대학 입학 이후 군대에 가야 한다며 하나둘씩 휴학계를 내던 선배와 동기들이 떠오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군대에 갈 때 아쉽고 걱정되는 마음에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납니다. 군대에 간 친구들과 연락할 때마다 가장 먼저 던진 질문은 다친 데 없지 였습니다. 이 모든 순간에 가장 크게 들었던 마음은 군대에 간 친구들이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돌아오기를 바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곁으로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2022년 한국외대 재학생이던 김이병은 총상을 입고 세상을 떠났지만 수사관은 사망 원인을 제대로 규명하지도 않고 자살이라고 유가족에게 설명했습니다. 육군이었던 제 후배의 후임은 사고로 죽었지만 내부에서 쉬쉬하는 분위기에 공문화도 되지 못했습니다. 저보다도 나이가 어린 채해병은 구명조끼도 없이 실종자를 수색하라는 상관의 무리한 명령에 하천에 들어갔다가 결국 급류에 휩쓸려 사망했습니다. 총기에 수류탄에 괴롭힘과 폭력에 무리한 상관의 명령에 수많은 청년들이 계속해서 쓰러져가고 있습니다. 왜 청년들이 계속해서 죽어야만 합니까? 국가의 부름이라는 말로, 안보가 중요하다는 말로 청년들을 데려가면 그만입니까? 국가가 부르면 목숨도 제대로 보장받지 못하고 군복무를 해야 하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까? 언제까지 제 또래의 20대 대학생 청춘들이 군대에서 죽어가는 것을 보고만 있어야 합니까? 묻고 싶습니다. 대통령과 정치권은 이렇게 많은 청년 군인들이 죽어가는 현실이 문제라고 생각하는지요? 안보는 안전보장의 줄임말입니다. 국가안전보장이라는 명분으로 청년들을 데려갔다면 그 청년들의 안전보장 또한 국가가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여기 계신 정치인들에게 당부와 경고하겠습니다. 표를 얻기 위해 단편적인 대안들만 던지지 마십시오. 지금의 군대와 제도가 정말 청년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는지, 청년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할지부터 고민해 주십시오. 국가가 정말 청년들을 필요로 한다면, 정말 안보를 지키고 싶다면 군대에 간 청년들이 안전하게 복무할 수 있는 환경부터 조성해 주십시오. 사람이 죽었을 때, 관심이 모였을 때 단편적인 대안만 내놓는 것이 아니라 구조를 바꾸는 게 정치인들이 해야 할 일 아닙니까? 더 이상 군대에 간 청년들이 죽음을 맞이하는 상황을 목도하고 싶지 않습니다. 대통령과 정치권 모두 채해병의 사망을 비롯한 군대 내 사건 사고들의 책임을 지십시오. 저를 비롯한 대학생들은 부조리한 군대 문화와 책임을 방기하는 국가를 더 이상 바라만 보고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채해병 사건의 명백한 진상규명과 해결을 시작으로 모든 국민이 안전하게 살아갈 권리를 보장받는 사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발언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은 강원도 최전방 22사단 GP에서 근무하였고 현재 연세대학교에 재학 중인 이동원님의.